저는 뚱이에요. 스폰지밥, 뚱아 안녕. 어? 스폰지밥이 들어왔구나. 스폰지밥 안녕. 이게 뭐야? 어, 이거는 액계라는 거야. 음, 나 지금 빨리 햄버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음, 조금만 더 하고 가. 알겠어. 너가 액계라는 것을 이렇게 잘 만지는지는 몰랐어. 음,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. 집게 사장. 어이, 뚱아, 너 유튜브도 하는구나. 징징이도 하던데. 어, 집게 사장님 안녕하세요. 우리 집에 햄버거, 우리 가게에 햄버거 먹으러 올래? 당근이죠.